이걸 갓길 없는 도로라고 그러는 게 이게 제일 위험한 거야. 이때 경찰을 불렀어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타세요. 알고는 계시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저 영상 좀 찍을게요. 이게 공유를 해야 돼. 지금 이게 되게 위험했던 거 아세요? 그 갓길 없는 도로. 이때는 112에다 전화를 하셨어야 돼요.
아, 그래요?
내 차가 <clears throat> 하행선 쪽에 39번 도로에 편도 2차선 도로에 퍼져 있다, 이렇게만.
음. 아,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T맵 있죠? T맵.
네.
그걸 열어서 본인 위치를 길게 누르면 주소가, 그러니까 내비가 작동됐을 때예요.
네. 아, 예.
길게 누르면 주소가 나와요.
음.
한 번 더 누르면 번지까지 나와요.
음.
아니, 저 차는 왜 신호위반을 해? 아이, 코너 돌고 있는데 나한테 처박으로 한번 쏙 지나와. 저런.
오늘은 안 할 거 아니에요, 저기. 하나? 한데?
아니, 지금에 와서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곤란한데 오늘 금요일 아니에요?
난 토요일이 안 해요?
오늘 토요일?
응. 그냥, 아니, 그 상담하시는 분이 이쪽으로 저기, 일단은,
그러니까 내가 단거리는 지금 빨리 지금 언더로 온 건데 장거리는 셀프차 보낸다 그랬잖아요.
음,
일단은 거기 안 열었으면 내 또 나도 카센터도 갖고 있지만 내가 아는 형님이 카센터 갖고 있거든요.
음, 네. 아, 아, 그러면, 네.
내가 현대를 가자고 그런 이유는 믿음을 못 줄까봐 잡아먹는 거 아니야 이럴까봐 중립적인 자세로 현대 가자고 그런 건데, 지금 토요일이면 걔가 또 내 친구의 동생이 차린 거라 전화 한번 해보고 안 열었으면 안중모터스로 갈게요.
음, 아, 음, 할줄 아, 예, 예. 아, 이게,
공유를 좀 하기 위해서. 자, 이제 주의사항. 안개가 꼈어요. 1m 앞에 안 보여요.
네.
우리 견인차들은 사이렌을 못 작동해요. 경광등은 켜도 사이렌이 불법이기 때문에 다 잘라버렸어요.
아, 소리 나게?
난 내 차 10대를.
아,
그 벌금 200인데 서해대교 위에 불나가지고 40대 불났었잖아요.
예, 예전에.
그 사주 다 망해버렸잖아요. 기사가 그거 탱크로리에 불 한번 나고 나서. 그 무슨 쪽박이냐고요.
음,
그때는 우리도 뒤에 안 돼요.
음,
본인 차 저렇게 해서 저녁이나 안개등 여기 1m 앞에 안 보일 때 있거든요.
예.
본인 차 뒤에는 우리 가지도 않고 멀찌감치 본인 앞에 멀찌감치 있고 112 신고하고 뒤에서 경광등 키면 그때 진입해서 견인을 하지.
아, 아,
고속도로는 경찰도 뒤에 들이대지 않아요.
아,
도로공사 불러서 올 때까지 갓길에서 경광등 켜고 있어요.
아,
그냥 와서 처박는 데가 서해대교 우회예요. 근데 좀 전에 거기선
예.
갓길이 없는 곳이거든요. 상업도로.
아,
그러면 삼각표시대를 하나 사놓으셨다가 그래도 갓길로 걸어 올라가서 주간에는 100m, 야간에 200m에다 표시해 놨었어야 되고, 그것도 과실상태가 좀 달라지고요.
아, 네. 아, 네네네.
1차선 퍼졌을 땐 고속도로에서는 아예 뒤에 그걸 제일 생각도 말아야 돼. 경찰도 자기 차를 안 대는데요. 와서 그냥 처박으니까.
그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차 바로 앞뒤에 있는 거는 위험한 거예요. 무조건 차 그 근처를 벗어나야 돼, 완전히.
예.
50m 안팎은 다 위험한 거예요. 100m 안팎은.
제가 수동으로 좀 뺐거든요. 딱 가운데 서 있어서.
밀어서.
밀어서. N자로 N으로 하고.
저걸 갓길 없는 도로라고 그러고, 출동기사한테도 얘기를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 경찰한테도 그렇게 신고를 해주셨어야 돼.
아, 저거를. 아, 그래요? 아니, 경찰은 몰랐네.
우리가 견인하던 중에 사고가 나서 견인기사도 죽고 차주도 죽고.
그 얘기 몰랐네. 아니, 그 얘기는 물어보시더라고요. 저기 아까 전화 오셨는데 거기가 갓길 없는 도로인 것 같다.